to부정사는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동사 들어있죠? 네, 동사가 들어있는데 여기다가 주어를 표시할 수 있나요?
아니요.
표시할 수 없죠, 여기다가. 그럼 어떻게 표시해요? 우리 여기다 표시한다는 얘기는 여기다 표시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주어 동사 이렇게 하듯이 동사가 있으면 그 앞에다가 주어를 집어넣고 싶단 말이죠, 우리가. 근데 그런 식으로 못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해요?
뒤에
오, 뒤에다 해요?
to 앞에.
to 앞에다가. 여기다가 for 플러스 뭐로? 목적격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주어를 집어넣어요. 이걸 뭐라고 불러요? to부정사의 뭐시기? 의미상 주어
음,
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가 목적격이라는 거는 외울 필요가 없어요. 학교에서 맨날 무슨 목적격, 목적격 그거 가지고 맨날 애들 구워 삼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당연하거든.
음,
전치사 나오고 명사 나왔으면 여기가 뭐라고요? 아까?
음,
전치사에 뭐라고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안 했어요?
네.
그죠? 그러면 당연히 무슨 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예. for뿐만이 아니고 뭐 of다, at이다, to다, 뭐, 뭐 등등등 있을 거 아니에요, 전치사가. 이 명사는 전부 다 뭐예요? 전치사의 목적어, 즉 목적격이에요. 예외가 없어요. 아시겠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예. 근데 요거는 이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지금 얘기를 한 거고, to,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형태가 뭐다? for 플러스 목적격 요거. 근데 동명사가 있어요. 지금 나온 게 뭐냐면 동명사였죠? 동사다 ing. 동명사. 얘도 여기 뭐가 들어있죠? 동사가 들어있잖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해요? 주어를? 여기다가 막 주어를 이렇게 집어넣어요? 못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소유격으로 써요. 소유격.
음,
이렇게. 그러면 소유격은 형용사라면서요? 맞죠? 네. 이렇게 꾸며줍니다. 맞아요? 그 요 안에 이제 주어가 들어있다고.
음,
네, 그 얘기예요. 질문이요? 이게 이제 문제로 나옵니다.
네.
<laughs> 네, 스튜어디스 되셔야죠. 그죠? 네. 빨리 붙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네.